자, 영혼의 전쟁터에서 시작되는, 시작됩니다. 준결승 이 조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이제 블루팀 쪽 진영의 어, 스타크래프트 팀이고요. 이제 레드팀 쪽 진영의 오버워치 팀입니다. 음, 잠시 얼타서 죄송합니다.
네.
어, 바로 스투코프 가져갑니다.
피부도 개인적으로는 스코프 선픽은 네, 아들레가 몇 개 카운트 해가지고 좀 별로였다 생각했는데요. 여기 영전이라서 아르타니스에 백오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상당히 필요한 곳이긴 한데
어, 어, 이렇게 되면은 아나까지 아르타니스의 아나 가져갑니다.
스코프가 그렇게 뺏기 튀었다는 그런 의미인가요?
음, 유, 어, 유나 선수가 아르타니스를 바로 가져간 거는 약간 왜, 왜냐면 이제 베스트 픽이기도 하고 유나 선수의 베스트 픽이기도 하고 어 바로 그냥 써버리네요.
<laughs> 잘 모르겠네요.
오버워치 영웅한 예, 오버워치 세계관 영웅을 먼저 뽑 픽하기보다는
네. 근데 그게 맞는 거, 좋은 선택이죠. 이제 시작하면서 루시오 가져오네요.
어 이거 루시우를 가져가네요. 어 이거 그러면 이거 오버워치 세계관에는 지금, 지금 힐러가 없을 텐데요.
역시 이거는 경기다. 매너가 없다 이러면서 지금 오버워치 말하고 시작할지 말하고 있죠.
아 일단은 예 승만 에, 챙기겠다라는 것 같은데
우리는 매너 없다.
그렇습니다. 캐리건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스타바운드 선수가 지금 루시우를 원래 하려다가 지금 말한 것 같은데 차라리 이제 아나 원힐로 가고 어 다른 부분을 또 챙기겠죠? 자리야.
자, 전략 좋아도 한조, 네, 한조 좋아요, 여기서. 한조 특성을 보시면 백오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주는 거 있기 때문에 그 여기 벽도 많고.
그렇습니다. 아, 한조를 일단은 가져갑니다. 어, 일단 투탱은 세웠어요. 투탱은 세웠는데 이렇게 되면은 오버워치 세계관에서는 지금 힐러가 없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딜러를 하나 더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이제 스타크래프트 팀은 상대 힐이 하나인 걸 알고 이제 제라툴 같은 거 뽑아가지고 상대 힐러 녹이는 플레이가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일단 데하카 데하카 데하카를 뽑는 이제 운영적으로 좀 챙겨주기 위한 데하카와 알라라크.
대학, 대학, 어,
어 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타크래프트 세계관에서는 확실한 메인탱이 좀 부족한 것 같네요.
이러면 네, 알라, 아니 그 데아카가 메인탱 아니고 약간 체력 기반 탱이라서 서버탱의 느낌이 가깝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버워치면서 아나 솔리 할만하죠, 생각보다.
그렇습니다. 이거 아나 이쪽에서도 지금 탱커가 하나기 때문에
겐지 가져와도 돼요, 겐지.
저, 아, 디바를 가져갑니다.
디바 삼 탱?
이거 어 이렇게 되면은 삼탱 삼전사 조합으로 가나요? 조금 더 이제 알타니스나 자리아가 좀 딜적으로 좀 치중을 해주고 디바가 이제 좀 탱킹을 좀 담당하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이게 자리아가 큐를 가가지고 딜 넣을 가능성도 높네요. 이렇게 되지.
자, 여기 약간 저세상 조합이 나왔습니다, 일단.
네. 전판에 조, 느낌 확 다르죠?
네. 살짝 깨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네. 좀, 기- 네.
일단은 지금, 어, 준비가, 어, 캐리건도 약간 의외의 픽이긴 해, 의외의 픽이긴 해요.
네. 약간 제 생각과 너무 다르네요. 이 들이.
예, 픽이, 어, 약간 주고받고 합이 좀 오간 와중에 약간 군데군데 약간 이상하게 껴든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이거 좀, 좀, 아, 네.
음,
모르는 거니까 그, 그들의 전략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멤버들이 많이 플레이를 해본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전략을 짰을지는 일단 봐야 됩니다.
이제, 스타크래프트 팀은 하나만 물면 게임 끝나게 하는데, 물레가 캐릭터밖에 없네요.
알라라크랑 캐리건이라는 이제 근접전, 근접 암살자를 이제 두 명 꺼내줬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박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한타 하기도 전에 그냥 오버워치 팀에 한조 더블 받고 한타 하기 전에 반피로 한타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네. 아, delay가 엄청 긴 거는 이제 선수분들이 방풀을 하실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delay를 이 분 정도 넣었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서요, 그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루시우를 먼저 가져간 게 알타니스를 먼저 뺏어줬기 때문이 아닐까, 약간 이렇게 생각도 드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가장 의문점 데하카죠?
네.
갑자기 데하카가 나, <laughs> 나왔는데 여기서 데하카는 그렇게 좋은 픽이라 볼 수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물고기 선수가, 물고기 선수가 지금 연결이 <laughs> 굉장히 지연되고 있습니다.
영화적에서 <laughs>
예, 컴퓨터가 멀쩡한지 지금 모르겠네요.
좀 오래 걸리네요.
예, 조금 오래 걸리는 감이 있습니다. 일단 아무, 아무래도 조금 방송에 문제가 있나? 방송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앞으로 쭉 당겨졌다 그러신 건가? 물고기 선수가 그래도 지금 점점 게이지가 좀 차오르고 있긴 합니다.
너무 그동안 말씀드린 스타크래프트 존은 자기는 한타 하겠다 라는 느낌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불러, 네.
일단은 어, 어느 정도 시비를 바-, 바-, 빨리빨리 걸어가지고 이제 잡겠다라는 느낌인데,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게다가 불멸자를 치기보다는 루시오 이용한 기동전으로 한타하고 끝내겠, 한타 하기 전에 먼저 잘라먹고 시작하겠다 라는 게 눈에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그에 반해 이제 오버워치는 약간 삼 탱, 일단 기본적으로 삼 탱이니까 단단한 맛인데, 여기 불멸자 따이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네. 아, 그, 음, 지금 캐번님이 자리아도 약간 지원가 형태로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동의합니다. 예, 자리아도 그런 부분으로 쓸 수 있으니까요.
보바, 보바 써가지고,
음,
있죠, 기아가.
지금 그 뭐지? 피카츄님이 목소리가 너무 끊겨요. 네, 들리다 말다 들리다 말다 이래요.
조절, 조절하겠습니다, 조절.
네. 자, 에피파니 이에스엘 준결승 이 조의 일 세트입니다. 어, 스타크래프트 팀과 오버워치 팀의 대결이고요. 자, 먼저 스타크래프트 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땅요기찡, 이상형님이라 부르시는 분, 물, 그리고 물고기님, 그리고 썰님, 레이레이님, 개마무사님까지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오버워치 팀입니다. 자, 성몽규님, 후우님, 쇼아이님, 짜오님 이렇게 스타반드님까지 다섯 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잘 간략하게 약간 설명을 드렸죠. 자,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bottom 쪽으로 살짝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디바가 솔라인 드시고,
자, 한조가 약간 요런 부분이, 요런 부분에 있어서, 예, 좋은 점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한조를 또 씹어, 예, 시험 수준이지만 여기서 루시오를 끊어주는데 빠르게 끊어줍니다.
네. 어, 잠깐만, 아나타이트, 아나타이트. 여기는 지금, 보시면 자리아가 큐트기고, 한조가 더블 클린 거 모아서 나인 클린은 안 밀고요.
오,
poking도 안 밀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오버워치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유나 선수가 땡겨졌는데 지금 어, 그 캐리건 그 씨씨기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아, 안 와, 안 와, 안 와.
지금 짜오 선수 노출돼 있어요.
아타이트 위험하죠?
자, 아나 지금 손이 너무 바빠요.
아타이트,
아나가 너무 바빠요 지금.
아타이트 죽어요, 아타이트 죽어요. 어, 피했어요, 피했어요.
아, 피했습니다.
어, 어, 어게다.
네, top 쪽에서는 데아카와 디바, 어, 굉장히 탱커들 간에, 탱커들 중에서도 굉장히 약하다고 분류되는 두 명이서 싸우고 있고요.
네. 약대 두 명의 싸움은, 저, 저, 저 첫 싸움은 구경할 게 없죠?
그렇습니다. 어, 지금 캐리컨이 지금 위치 변환기 통해서 좀, 좀 위험할 뻔했는데
아.
네, top은 굉장히 평화로운 것 같습니다.
어, 나이스, 아타이트, 또 떨어졌습니다.
자, 위치 변환기 바뀌었습니다. 지금 썰리 선수가 근데 자, 일단 안 맞았어요.
힐 밴 잘 들어갔고요. 힐 밴 잘 들어갔고요. 아, 살았네요.
아, 한조 화살이 안 맞아서 지금 일단 캐리건이 살아나갔습니다.
네. 안에 힐 밴 잘 들어갔지만, 한조의 더블유지 약간 부족했네요.
그렇습니다. 한조가 이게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는 딜, 딜이라고 하면은 조금, 어, 하는데 유나 선수가 이거 이렇게 되면 유나 선수가 죽거든요?
아타이트가 죽어요! 아, 이거 물렸죠, 이거.
아,
이거 아타이트의 무리였죠?
그렇습니다. 약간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지금 알타니스가 사실은 약간 조급할 수도 있어요. 이게 네, 서, 상대도 지금 조합상으로 약간 말도 안 되는 조합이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예. 간단히 말해 너무, 너무 그걸 쉽게 봤죠, 상대 조합을.
예, 벽을, 벽을 안 넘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한주 더블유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상황에서는. 라인 클리어이 부족하긴 해요. 아, 이거 방금 이상형 선수 스코프의 카우플레이 좋았죠?
그렇습니다.
top은 진짜 안 끝나는 싸움이네요.
그렇습니다. top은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예, 디바랑 데라카기 때문에.
진짜 안 끝나는 싸움이에요.
자, 먼저 당겨주면서 침묵 걸어주지만, 어, 예, 유유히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어.
이제 뭐 알라라크는 이제 여세를 찍기보다는 이제 대치를 해주면서 퀘스트를 완료한 쪽으로 어, 지금, 지금 특성을 찍어준 것 같고요.
네. 불멸자가 나오고 지금 디바가 불멸자 쓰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알라라크가 땡겨줘서 수면 맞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쏘는데 실패 잘 들어갔고요.
어, 근데 뒤쪽에서
하지만 어, 캐리건 잘했네요, 캐리건이.
그렇습니다. 캐리건이 세이브하고 또, 어, 잘 살아나갔습니다.
이제 오버워치팀은 이제 불멸자 챙겨야죠.
자, 불멸자. 그렇습니다. 불멸자가 지금 계속해서 나와 있는데, 어, 아직까지 이제 bottom 교전을 하느냐 못 챙겨주는 것 같거든요. 자, 짜오 선수 앞쪽으로.
네, 실패 잘 들어갔죠?
자, Q퀘스트 완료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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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와중에. 아, 캐리건 죽어요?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죽어요?
안 죽습니다.
아, 살아나갔고요. 자, 지금 아나가, 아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거 더 이상의 교전이 조금 히-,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아, 먹고 가줘야 돼요. 아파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 데하카 위쪽으로 해서, 아, 데하카가 위쪽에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죽었어요.
그렇습니다. 와서 끌어준 덕분에 지금 죽었습니다.
아, 중간중간 내 때문에.
어, 지금 레드, 어, 지금 블루팀이 먼저 치면서 굉장히 빠르게 녹고 있습니다. 불멸자.
이렇게 되면 알라, 이렇게 되면 알라라크 뽑은 거 잘할 것도, 아르타니스 안 뽑은 걸 내준 수도 있네요. 일부러 내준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맞상대를 하나요?
아,
네. 한조.
알라라크, 네, 네, 지금 잘 나와요.
아, 근,
알라라크랑 한조 더블유디 잘 나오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아, 근데 지금 약간, 아, 레드팀이, 아, 블루팀이.
아, 네. 아.
네.
아니면 아까 너무 많이 맞아놨어요.
스타크래프트. 예, 스타크래프트 팀이 먼저 가져갔습니다.
세븐 팀은 이제 불만대 밑에 보내고 위에 가서 라인 밀고 있죠? 네, 디바 죽었어요.
아, 디바가, 이거는 약간 자폭을 믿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디바가 쓰러졌습니다. 이제 top 쪽을 밀기로 스타크래프트 팀이 작정을 하고, 이제 밑,
네. 대학가를 보내서 경험치 먹고 있죠?
그렇습니다. bottom 쪽에서 불멸자를 통해서 밀고 있고요. 어, 근데 약간 속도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지금 디-, 디바를 잡느냐 그랬는지.
네.
어, 물고기 선수 지금 교체 위치 변환기?
근데 그렇지만, 그렇지만 대학가죠?
그렇습니다.
대학가는 진짜 않습니다. 아, 네. 누나 선수의 길막 잘하고 있네요.
어, 그, 어, 지금, 어, 급해서, 예, 지금 더블유까지, 아, 잡았습니다.
오, 야. 네, 저도, 와. 누나 선수 생각보다 많이 잘해요.
예. 유나 선수가 마스터이기 때문에, <laughs> 예, 그거는, 예.
<laughs>
그래서, 어, 스타반스 선수 이렇게 되면 또 죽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잡혔어요.
일 대일 교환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양측 다 요새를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탑쪽 요새는 깨졌고요, 일단. 이게 레드팀 입장에서, 이제 오버워치 팀 입장에서는 조금 나, 약간 나쁠 게 없는 게, 자, 어, 저희도 오버, 그렇습니다.
네. 불멸자를 먹어도 일 대일 교환이니까.
아, 근데 요새를 지금 지키러 지금 병력들이 빠, 빠르게 달려오네요.
아, 맞아요. 욕심부리지 말고.
네, 이렇게 되면은 유나 선수가 빠르게 판단을 해서 지금 약간,
투캠을 먹고 싶으면 루시오가 뭐, 눈치챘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루시, 오버워치 팀이 많이 불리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유나 선수도 지금 위치 변환기를 확실하게 사용할 수가 없죠. 이제 잘못 들어갔다가 자기가 죽는 입장이기 때문에.
유치병에 썼고요, 이제.
그렇습니다.
케리건, 케리건 말하죠? 케리건. 아, 진짜 케리건.
자, 땡겨지지 않지만, 아, 더블유 맞지 않았습니다.
일 밴, 일 밴.
어, 지금 데하카 밑으로 숨었어요.
힐 밴. 끝났고요.
그렇습니다. 자, 구 렙 대 팔 렙입니다, 현재. 자, 불멸자 나옵니다. 오 초 남았고요.
알테도 너무 앞으로 갔어요. 알테도 너무 앞으로 갔어요.
아, 자, 근데 알타리스 너무 밀렸어요. 지금 알타리스가 일단 어그로 빼준대. 아, 어, 여기서 아나까지 끌어주면서 확실하게 가져갑니다.
케리건, 케리건. 하나, 하나.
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스타크래프트 팀이 너무 유리하죠?
그렇습니다. 자, 데하카 위쪽으로 이동해서 경험치 먹어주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이제 무리 안 하고 불멸자 맞춰도 이득인, 이득인 상황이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 아르테스 부활하고 합류하고 있긴 한데 이미 반피 먹고 시작할 것 같거든요. 네, 반피 먹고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중계화면은 그렇게 문제가 없거든요? 어, 약간 이상한데, 어, 방송이.
지금 스타크래프트 팀이 싸움 걸어, 아, 지금 찍었죠? 둘 다 킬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 걸 수밖에 없는 싸움이에요, 지금.
네. 루시오, 루시오, 들어갔고.
자, 알타리스 궁극기 지금 들어갔고,
데하카 지금 치고 있다가 지금 성이 내려오고 있죠?
자, 반격 들어갔지만 그렇게 크게 위치를 못했는데 여기서 다운 자폭까지 잘 들어갔고요.
루시 죽었고요. 아, 한조금 나이스! 한조금 나이스.
예, 한조공도 너무 잘 들어갔고요, 지금.
근데 오버워치 할만하죠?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버워치 팀이 불멸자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겼죠, 오버워치팀이?
아, 이거 빠집니다.
네.
아, 여기서 이렇게 합을 주고받네요.
이번 한타는 오버워치 팀 잘, 잘했죠, 많이.
그렇습니다. 궁극기 활용도에 있어서 오버워치 팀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어, 위치 변환기 지금 알라라크 너무, 아, 알라라크 완전히 중간이죠?
아들이 끌었죠? 네, 아들 올라왔고. 너무 좋아요. 위치가 너무 좋아요. 오버워치 위치가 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아, 잡혔어요.
아르타니스 클래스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더? 오케이, 루시 때렸죠?
자, 아, 또 바꿔줍니다. 레, 아, 레일랜드 선수 각혔어요. 아, 쓰러집니다.
이번 루시오가 약간 무리한 것도 있지만, 알라, 아니, 아르타니스 선수가 각을 잡았네요. 안에서 막아야죠, 안에서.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엄청 피해가 좀 심할 것 같은데, 불멸자 피도 많이 남아있는데, 지금 알, 아르타니스 뒤쪽으로 빠져야죠.
일 년 날라가죠.
자, 어, 반격!
무섭죠, 이제 반격? 알락 반격?
반격 빗나갔고요. 아, 근데 지금 딜이, 어, 지금 캐리건 딜이 너무 잘 박히고 있어요.
성공기? 필가 필거? 필거 봐야 돼, 캐리건?
캐리건 딜이. 어, 바틀 위쪽에서 아르타니스 끊겼고요.
루시 이속, 루시 이속. 디바 잡아야죠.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더 큰 피해가 갈 수 있던 거를 역으로 잡아내면서 마무리를 했네요. 자, 레벨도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 디바를 따게 되면은.
아, 근데 방금 스타크래프트의 안 좋은 점 방금 봤죠? 스타크래프트 팀은 원딜러가 없다. 이 뜻은 안전하게 불멸자를 잡을 수 없다.
아, 원딜러가 없기 때문에 불멸자가, 예, 빠르게 처리가 안 되고요.
안전하게 잡아도 싸우고 있죠, 스타크래프트?
그렇습니다. 그래도 기회를 잘 잡아서 캐리건이 혼돈의 폭풍까지 들어가면서, 어, 지금 여기, 어, 투사 먹는 거 지금 캐리건이 멀거든요.
대한가 캐스트 완료. 대한가 들어가죠?
생각보다 위치 변환기 빗나갔고요.
네.
자, 축출
빼야죠? 이거 너무.
축출 대약한 위치 별로 안 좋긴, 안 좋긴 하거든요.
어, 그럼 들어가죠.
지금 한조 공격기 들어갔고요.
알라카 들어가죠. 네. 알라카 위치 중요한 좀 무섭고요. 일단 들어가도 되죠, 알라카가.
그렇습니다. 자, 어, 여기서 침묵 너무 잘 들어가요. 지금, 어, 지대가 너무, 침묵 지대가 너무 좋아요, 지금.
아, 네. 딜이 너무 좋아요. 네, 알라카 피 없죠? 알라카 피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디바까지 합류해서, 아, 알라라크 먼저 끊기네.
알라카 죽었고요.
알라라크, 알라라크. 아, 근데 한조가 먼저 죽었습니다.
죽었고, 태 한줄 다 잡았죠? 혼자 있는 걸 잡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자, 캐리건 지금 때려주고 있는데, 아, 빠집니다.
아, 여기서 그만두자. 우리 자리가 피가 없고.
네, 여기서
알라카도, 아, 우리 아라카도 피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양측 다 그렇게, 어, 합을 주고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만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스타크래프트 팀이 이득이죠. 캠프를 하나 먹었으니까, 스타 캠프를.
그렇습니다.
불멸자의 십사 초.
뭔가 약간 근접 딜러가 둘 있으니까 굉장히 게임이, 재-, 게임이 재밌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기 굉장히 세요. 한타 한번 꽉 붙었을 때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사이좋게, 어, top bottom에 이제 공성 캠프를 챙겨가고 있는 양측이고요.
캠프를 먹고.
그리고 짜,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버워치가 유리하죠. 오버워치 빨리 먹고 먼저 자리 잡을 수 있는 반면에 스타크래프트 팀은 이게 올라와야 되죠.
그렇습니다. 멀, 멉니다 지금. 어, 근데 지금 자리야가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스타크래프트 밑에는 투사나 공성캠 둘 다 있어가지고 스타가 안 싸우고만 있어도 이득이거든요. 근데 싸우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수비, 수비 쪽으로 갑니다. 축출지대. 어, 축출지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캐리가 여기다 각 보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캐리건 위쪽에서 어, 뒤 파저드 편만 노리고 있는데 지금 데하카 바뀌었고요.
제가 숨어야죠.
데하카 위치 변환. 자, 캐리건 뒤쪽을 노려줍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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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잘 올라갔죠? 커버 쳐야 되는데, 아, 근데.
자, 어, 아, 근데 캐리건이 너무 빨리 녹아요. 아, 자폭 위치가
아,
자폭 위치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스타바운드 선수가.
아, 근데,
아,
방금 캐리건 들어갔지만, 그 커버 칠 수 없는 플레이였고, 스타크래프트 팀은 약간 손해본 느낌이죠?
지금 캐리건이 약간 급했어요. 이제 오버워치 팀이 이제 불멸자를 치기 시작하니까 스킬이 빠진 상태에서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Q하고 궁극기를 연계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딜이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루시오의 소리방벽이 캐리건한테 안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아, 불멸자 두 번째, 세 번째 불멸자도 이제 오버워치 팀이 가져갑니다.
디바가 라인, 라인 정리하고, 다, 다 같이 내려도 되거든요, 다 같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탑쪽 상체를 치기보다는 이제 불멸자와 같이 가겠다는 판단인 것 같은데요, 오버워치 팀.
그 불멸자가 풀멸자라서 피도 많고, 이렇게 되면 성체 무조건 깨고, 요새까지 위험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쉴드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아까 전에 말씀하신 대로 원거리 지금 딜러가 없기 때문에, 아, 루시오 바뀌면 위험해요 이거.
어, 네.
자, 축출지대 써주지만 그렇습니다.
그때 그때 잘 들어갔죠? 아. 제가, 내가, 제가 와야 되는데요, 제가?
그렇습니다. 이상혁 선수가 한번 밀쳐주면서 어, 전체적으로 막고 있는데 요새가 날아가면 막을 수 없고요. 지금 불멸자 피가 쉴드가 사분의 일밖에 안 까졌습니다 지금.
확실히 스타크래프트 원질이 없어가지고, 멀-, 멸자에 막기가 힘드네요.
그렇습니다.
이거 불멸자 특성상 저렇게 쉴드가 있을 시에 불멸자 원거리 공격하거든요?
아, 지금 알라라크를 또 뒤쪽으로 밀어서 일단 소리방벽이 잘 들어가곤 했거든요.
반격, 반격 세 명?
어, 지금 딜, 아, 캐리건 딜이 살짝 들어가다 말았어요 지금.
오버워치 이게, 이게, 다리가 아프거든요. 캐리가 들어갔죠, 캐리건?
그렇습니다.
캐리건?
아, 발리라, 아, 지금 어, 캐리건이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한조 잡아줬거든요. 근데
캐리건이 잘해주고 있, 있긴 하나, 불멸자가 너무 아파요, 불멸자가.
그렇습니다. 성체가 지금 성체까지 지금 불멸자한테 내주고, 아, 이거 스타크래프트 팀이 조합 상태가 많이 안 좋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오버워치는 이게 불멸자 주고, 성체도 밀었으니까 이게 라인 정리해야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네, 말씀하세요.
스타크래프트 팀은, 네네, 말씀하시죠.
아, 네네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투수 캠프까지 다 싹 정리를 해주고, 이제 다음 불멸자를 조금 약간 오버워치 팀은 좀 수월하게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 스타크래프트 팀을 이기려면 캐리건의 완벽한 지입과 함께, 그, 스토크프에 팀께 잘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사실상 어렵죠, 지금?
그렇습니다.
캠프 하나 사이좋게 챙기고,
자, 이제 다음 불멸자 교전이 문제인데, 일단은 지금 약간 자신감이 붙었단 말이에요, 오버워치 팀.
이거 오버워치팀이 다음 불멸자가 만약에 먹으면 탑병으로 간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럼 무조건 성체가 밀려요. 만약 오버워치팀 먹, 먹은 나 가정하에.
자, 오버워치 팀이 이렇게 간다면은, 예, 죄송합니다. 결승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laughs> 아, 일단은 지금 라인적인 측면에 이- 대해서는 좀 오버워치 팀이 좀 많이 유리한 방면이 있어요. 이제 성체가 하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딜러인 한조도 있고, 뭐 불멸자 잘 잡는 아르타니스랑 한조 둘 다 있기 때문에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 한타 안 하고 불멸자만 잡아도 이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한조가 저게 이제 더블유 특성을 지금 전체적으로 갖기 때문에 어, 불멸자를 맞추면은 이제 한 대 맞추잖아요. 그러면은 쿨이 일, 이 초밖에 안 돼요. 그럼 또 쓸 수 있어요. 계속. 그래서 불멸자들이 엄청 들어갑니다.
삼, 삼 초죠, 삼 초. 이거 갈레아살, 이게 톱니 화살 같은 경우에 용병, 돌격병, 괴물먹이 두면 피가 백오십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스타크래프트 무조건 싸워야 돼요.
그렇습니다. 지금 맞상대, 지금 맞딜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지금.
무조건 싸워야 돼요, 무조건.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
자, 방어 싸움 하죠. 아, 알라라크가 밀었는데 지금 약간 밀려났어요, 지금.
나이스.
알라라크가.
불멸자가 밀렸죠? 불멸자가 밀렸죠?
아, 예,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제가 아까, 제가 아까 궁 썼고, 캐리건 뒤에, 캐리건 뒤에 힐러브로,
어, 지금 캐리건 뒤쪽에서 한조 딜, 개, 프리 딜 넣고 있어요, 지금.
요즘 한 명, 잘하고 있죠, 지금?
자, 한조가 지금, 아, 근데 살아남았고.
다리아가 때리고 있고, 다리아랑 알라라카 일 대 맞다이.
그렇습니다.
알라라카 이기고요. 네. 그렇죠?
자, 밑쪽 교전이에요, 밑쪽 교전. 그런데 제아카 지금 더블유로 터, 한조 더블유로 터졌어요, 지금.
제가 좋고. 이렇게 되면 오버워치 불멸자 무조건 가져가죠?
그렇습니다. 이거 불멸자 가져가면은 오버워치 팀이,
핵각이에요.
와, 이렇게 가져가네요. 지금 굉장히.
아까부터 보이는 케이건의 그 진입이 좋긴 한데, 커버 칠 수 있는 애들이 없죠?
자, 위쪽 성체까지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지-, 어, 가고 있습니다.
악마가 천상의 관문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조 머리에서 Q만 날려도 아프거든요, 상태가.
자, 짜오 선수 끌렸는데, 어, 일단 두 번 끌리고요.
어, 이거 힘 좋아요?
아, 일단은 자리아라서 탱키하기 때문에.
힘 좋아요, 힘 좋아.
아, 지금 축출지대가 위치 변환기를 방해했어요.
다리아, 요새 확, 이거 핵각이거든요, 핵각. 어, 삼 번, 삼 명? 이거 깼, 깼어요, 알라라크. 루시, 루시 너무 앞으로 갔죠?
자, 일단 계속 교전하고 있는데 지금 기절 먼저 루시오 끊깁니다.
나노강화제.
이렇게 되면은
반격 세 명.
힐러가 좀 모자라긴 해요. 지금 아, 알라카 앞에서 더블유 켜주는 거 굉장히 센스 좋았고요.
네. 아, 하지만 그 알라라크 보가지고 아르타니스가 바로 끌어버렸죠?
아, 이렇게 되면은 경기가 거의 끝날 것 같거든요.
네, 끝났어요.
아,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오버워치 팀이 가져갑니다.